가지로 참 대단히 획기적인 시도를 한다, 교회로서. 그래서 여러 가지로 또 격려가 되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참 그 강의를 통해서 내가 더 발전하면 좋겠다 이런 어떤 욕심. 그래서 제 나름 뭐 철학교실에도 뭐 인문학, 뭐 성서 인문학 교실이다 뭐 부지런히 찾아다녀요. 찾아다니는데 저는 그렇게 하는 내가 나의 자아가 뭐냐? 그건 이제 이거 제목이 그 자아를 찾는 이 제목이더라고요. 그래서 대단히 관심이 가고 재미가 있겠다. 뭔가 획기적인 그러한 그 깨달음을 얻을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왔습니다. 근데 이제 저도 이제 의학도고 의사입니다. 의사라서 이 뇌과학에 대한 이게 뭐 총체적인 이런 아주 세부적인 전문화된 건 별로 접할 수가 없지만 우리 그 전문 의사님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뭔가 또 우리의 믿음을 일깨울 수 있는 그러한 뭔가가 있을까? 이렇게 참 생각하고 왔는데 어떻게 생각하니까 너무 기계론적으로 흘러가 버리고 이 우리의 자연과학적인 현실 이것을 말씀에 대입해서 말씀으로 다시 평가하는 이런 작업이 우리 성도들은 있어야 된다. 세상 일을 볼 때, 과학적인 현상을 볼 때, 그런 걸 볼 때 하나님의 창조와 하나님이 뜻, 하나님이 뜻하시는 바와 비교해서 이거는 여기까지의 측면만 이야기한 것이다. 여기까지의 한계가 있는 것이다. 이거는 인간들의 한계에서 나왔는 이야기다. 이런 어떤 정확한 분석이 나와줘서 우리 믿음을 잡아가는데 하나의 그런 지침이랄까, 거기에 대한 그 지침을 가질 수 있는 분석과 해석이 나와야 된다. 즉 이 생각이 들어서 사실 조심스럽지만 마이크를 <laughs> 들었습니다. 마이크를 들었는데 하나님은 내가 말하자면 내가 하나님을 알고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 이것이 영생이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하거든요. 그렇다면 분명한 내가 있고 분명한 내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내가 너를 창세전에 지명하여 불렀다 이겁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냥 자연 무슨 기계론적인 산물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불렀다. 뉴마를 넣었다. 그래서 아까 그 언어가 동물과 다른 어떤 차이점을 낸다 그랬는데 어느 버전에 보면 뉴마를 불어넣었더니 말하는 생명이 됐다. 이런 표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생명이 존재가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란 건 창세전에 벌써 하나님이 한 사람 한 사람을 내가 너를 지명하여 세웠나니 너를 한 사람 한 사람 부른다 하는 그런 자아가 분명히 있고 물리학적으로 화학적으로 그렇게 분석해 보니까 그 자아는 보이지 않는다. 왜냐? 본질적으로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이건 생물학적으로 증명할 수 없죠. 증명할 수 없죠. 그런데 여기에서 우리가 여기에 머물러 있는다면 거기에서 더 진행해 나가고 우리의 믿음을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그런 한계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철저히 우리가 말씀으로 한 사람 한 사람 지명하여 부른 네가 퀄리티가 어떠냐? 예수님을 닮아가는, 닮아가서 네가 주님의 품성으로 자라도록 나의 자아가 그렇게 부르시고 그 일을 위해서 아까 우리 신유길 박사님 예수님의 선택인가? 십자가의 죽음은 결정적인 선택이죠. 우리를 구속하기 위해서, 보혈의 피를 흘리기 위해서, 구원의 문을 열어주기 위해서 결정적으로 선택한 그 선택을 그래서 열어준 구원의 문을 통해서, 그 길을 통해서 우리의 자아가 하나님 앞에 불림받은 우리 자아가 그렇게 나아가는 것이죠. 그래서 절대로 환경에 지배를 받는, 결정적으로 지배를 받는 그런 그 생물적인 기계론적인 인간이 아니죠. 아니죠. 그 환경을 극복하는 극복하고, 즉 이 세상을 극복하고 세상적인 사고에서 극복해서 하나님 쪽으로 나아가는, 네가 어떠한 환경에 있든지 나아가는 존재죠. 요즘 이제 뇌과학이 발달하고 AI가 발달하지 않습니까? AI가 발달하니 요즘은 로봇 산업이 얼마나 많이 나옵니까? 그 로봇 산업을 하는 그 과학자들은 앞으로 인공지능을 가진 인간을 만들어내는데 엄청난 수준으로 만든다고 아주 지금 그쪽의 이 산업이 발달함으로 해서 앞으로 미래의 직업군이 완전히 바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한 극단적인 로봇 사회가 돼도 우리는 하나님이 지명하여 부르신 귀한 하나님의 자녀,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로봇은 로봇에 불과하고 우리가 활용하고 이용할 대상으로서 그런 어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기 위해서 구원해내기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너무나 너무나 귀중한, 천하와도 하나님은 바꾸지 않는 그러한 우리는 자아를 지닌 존재가 아닙니까? 그래서 AI가 발달해서 아마 온갖 일을 다 할 것이다. 뭐 심지어 이 감정 구사, 사고 뭐 이런 걸 다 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어떤 그런 이야기 하는 중에 제가 좋다. 다 한다고 하자. 하나님이 inspiring을 하겠는가? 그 로봇한테. 그렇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이 계시잖아요. 하나님이 계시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볼 때 우리는 특별한 존재다. 특별한 존재. 어떠한 세상적인 환난이나 무엇이나 무엇이나 무엇이 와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우리를 끊지 못하는, 그렇게 그걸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신 하나님이 계시는 그런 분명한 하나님이 만세전부터 우리를 부르신 그런 자아가 있는 하나님의 귀한 천하를 주고도 바꾸지 않을 그런 귀한 자아를 지닌 존재죠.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인문학을 논할 때 인문학을 논하는 이유, 우리가 하나님 이해를 더 바르게 할 수 있는 뭔가 자료를 그냥 받는 거죠. 자료를. 그 인간이 발달돼 나오면서 그 문화에 따라서 하나님의 계시 정도가 달라지고 그 계시를 이해하는 우리의 능력이 달라지는 그것이 이 세상 문화 때문이잖아요. 그걸 활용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우리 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더 알아가는 그러한 믿음의 자리에 설 수 있도록 지명하여 부르신 분명한 자아를 가진 그러한 성도들이다. 그리고 그걸 더 알기 위해서는 사실은 대구교회의 테두리에서 벗어날 수 있는, 더 업그레이드 되어 나갈 수 있는 말씀이 끊임없이 나와야지, 끊임없이 나와야 되는 것이 교회고, 그걸 위해서 다 같이 노력해야 되는 것이 교회죠. 그냥 그러니까 아까 우리는 한 사람 한 사람 개체의 그 퀄리티 컨트롤을 위해서 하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보혈의 피를 흘려주셨는데, 그걸 위해서 끊임없이 나아가는 거는 계속해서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바르게 알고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이 과연 무언가를 계속 알아가는, 그렇게 대구교회라면 저는 계속 철학교실을 나가고 인문학교실을 나가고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그 교회에서 목사님과 상호 mutual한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 밝히, 더 밝히, 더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이해하는, 깨닫는, 그래서 그렇게 하도록 하는 것이 우리가 친교를 나누는 이유고, 그냥 아픈 데쯤에 뭐 쓰다듬어 주는 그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죠. 내가 뭐라도 하나 더 물어다 와서 우리 교인들에게 신앙의 성장에 도움이 될 수 있다면 내가 그것을 하려고 애쓰는, 그래서 이 교회에서 이런 논의가 이루어질 때는 말씀으로 그것을 평가하고 비평할 수 있는 그러한 자리가 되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제가 너무 <laughs> 마이크를 길게 해서 미안합니다. 감사합니다.
견해를 오늘 발표해 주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아주 단지 뭐 이 지금 질문 수준이 아니고 원장님이 여러 가지 갖고 계신 어떤 신앙관, 어떤 의견을 또 이 강좌 앞으로 어떻게 되었으면 좋겠다는 그 마음까지 담아서 말씀해 주신 거라고 그렇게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이게 우리 중고등학교 아이들한테 이제 우주에 대해서 제가 <clears throat> 강의를 했거든요. 결국은 우리가 진화론, 다윈이 말하는 진화론도 결국은 한 5억 5천만 년 정도에 대한 한계를 가지고 있고요. 이 지구가 만들어진 건 한 45억 년 됐고 우주가 창조된 건 한 137억 년 정도 됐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하면은 우주의 시작이 이제 빅뱅 이전의 세계는 우리를 모른다는 거예요. 왜? 결국은 인생은 창조주가 창조했는지 뭐 어떤 일인지 몰라요. 우주론자들도 다 저기 question mark인 거야. Question mark. 그래서 우리가 이런 이제 폭넓은 세계를 알아야 아이들이 뭐 진화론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도 충분하게 대응할 수도 있고 안내해 줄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제가 하나님을 부정하는 게 아니고 우리가 한번 우리가 가진 바닥을 흔들어 봐야 돼요. 그래서 아니면 일방적으로 주입하게 되면 아이들은 다 튀거든. 내가 가진 지식을 일방적으로만 이야기하면. 그래서 우리 아까 원핵세포가 진핵세포가 되면 운동성도 생기지만 다양성도 생기고 부드러워지고 하는 이런 것들. 생명의 다양성, 생명의 운동성, 생명의 부드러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잘 발휘하려고 하면은 이런 세계 겁날 거 없어요. 우리 무조건 진화는 겁내면 안 돼요. 별거 아니거든요. 그리고 다 론이라 가설이고 이론이지 사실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실들 안에서, 이런 이론들 안에서 아이들이 살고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부모들이 아이들 인도할 때도 말해줄 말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지? 구원을 기다리는 아이들에게 구원에 관해서 우리가 해줄 확실한 말을 가지고 접근해야 되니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정말 인생의 가치는 우리 하나님 부정하면 알 수가 없잖아요. 유일하신 하나님 인정해야 내 가치가 100번 올라가고 가치 있게 살게 되잖아요. 근데 이제 <clears throat> 그러나 또 하나님 전혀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을 어떻게 접근할 것인가. 그런 것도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겠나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
또 회복하실 때 놀랐습니다. 환자 고친다고 또 힘드시고 뭐 여러 가지로 힘드실 텐데도 계속 뭔가 이렇게 복음을 어떤 식으로든지 간에 시대적으로 표현해야 되겠다는 면에서 우리가 같은 일치하는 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묻고 싶은 거는 이겁니다.
과학을 우리가 신뢰하는 이유가 다른 것보다도 증거가 더 충분하기 때문에 과학을 신뢰를 하거든요. 그리고 그 당시에 이제 유대인들이 신뢰했던 거는 신화였고, 고대 근동의 신화가 그 당시에 굉장히 증거가 충분하다고 믿었기 때문에 그랬고, 지금은 우리가 이제 밈 이론이 많이 뭐 그렇게 생물학계에서는 그렇게 아주 대중적인 인기를 얻지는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형님께서 이제 뭐냐면 이 대구교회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현상을 설명하기 위한 시대적인 어떤 표현 방식으로 이 밈 이론을 택해서 설명을 한번 해보는 이런 것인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조금 본질적으로 한 번 더 묻고 싶은 것은 이겁니다. 과학이라는 것도 사실 한계가 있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리고 과학도 항상 뭐냐면 패러다임이 바뀌면서 다른 또 패러다임이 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과학의 한계 속에서 우리가 계시를 어떻게, 영원한 계시를 어떻게 이해할 것인가, 이 문제가 있어야지만 기독교의 정체성, 또 나아가서는 우리 구원의 정체성, 십자가의 정체성이 들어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보편적 이성과 우리가 받는 은혜나 계시와의 어떤 관계 문제입니다. 그래서 은혜를, 계시를 이성으로 100% 환원할 수 없는 한계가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일단은 드러내야지만 모든 것이 다 과학적으로 설명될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의 어떠하심이 주권적 영역이 우리에게 남아있다라는 게 우리의 기독교의 정체성인데, 그 점에 대해서 간략하게 과학과 대비해서 조금 설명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난번 우리 강의에서 제가 그때 말씀드렸습니다. 아까 말씀하신 대로 토마스 쿤이 과학혁명의 구조라는 책에서 과학의 진실, 이 패러다임은 부정되기 전까지만 진실이다. 그러니까 과학이라는 것은 오늘 현재까지만 진실인 거죠. 미래도 계속 진실이다 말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완전히 뒤바뀌어질 수도 있으니까. 근데 현재까지는 증명된 사실 안에서 우리가 합의한 거죠. 이게 진실이라고. 왜냐하면 천동설을 주장하다가 지동설이 나타나면서 뒤집어졌잖아요. 뒤집어졌어요. 다윈의 진화를 지배하다가 아까 <clears throat> 린 마굴리스가 그 세포 공생설을 주장하고 해가지고 다윈의 진화론은 의미 없게 된 거예요. 그 진화는 세포 단위로 시작된다. 이게 또 깊이 이야기하면 복잡해지는데요. 세포 단위가 끊임없이 돌연변이를 없애기 위한 유일한 방법이 성이 생긴 이유입니다. 우리가 성이라는 게 식물이나 동물이나 사람에게 왜 성이라는 구조가 생겼는가 하면 생물이 자연환경에 적응해 살다가 돌연변이가 생기는데 그 돌연변이를 없앨 수 있는 유일한 게 이분하는 거라.
우리가 사람은 46, 23개의 염색체가 만나서 서로 합의하잖아요. 23개가. 근데 이게 반틈 딱 짜그라질 때 돌연변이 일어난 게 살아 없어질 수가 있어요. 건강한 만 딱 남고. 성은 그런 목적에서 사실은 만들어진 거라. 그리고 우리 안에서도 끊임없이 쪼개지고 나누어지고 이렇게 하면서 뭔가 새롭게 발전해가는. 나는 그래서 진화 절대로 부정하게 진화, 우리 생명이 자란다 할 때 자라는 거나 진화하는 거 다른 게 뭐가 있어요? 더 좋은 목적을 향해서 가는 건데, 더 나은 세계를 향해서 가는 건데, 그죠? 그래서 저는 이런 입장, 과학적 입장에서 한 번쯤은 돌이켜보고, 왜냐면 아이들이 중고등부 만나보니까 과학에 경도돼가지고 말 안 들어요. 창조, 무슨 창조? 진화가 다. 그러다가 우주론 나오니까는 막, 야, 거기 빠지면. 근데 나는 이거 우주론 하면서 우주는 태어날 때 결국 빅뱅이 일어나면서 제일 먼저 생긴 우리 원소가 수소입니다. 수소. 그 사람은 뭐냐? 수소가 타고 나면 재에서 만들어진 거야. 수소가 타고 나면 헬륨이 되고 헬륨.
그 밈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저도 전적으로 그 이해가 되고 그 전혀 저도 받아들였는데 전혀 참 문제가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예수님이 그 십자가에서 부활하고 승천하신 이후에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그 생명 주는 영이 되었다. 이렇게 할 때 그 십자가 이전과 이후가 뭐가 다른가? 그 십자가 이전에는 제자들이 그 예수님을 본받고 싶어도, 오늘 이야기로 하면은 그 모방하고 싶어도 모방할 수 없는 그 분이었는데, 그 부활한 이후에는 생명 주는 영이 됨으로 말미암아, 오늘 여기서 말하는 진핵을 했나요?
진핵세포.
진핵세포가 된 이후에는 그 분배되어질 수 있는, 그러니까 모방되어질 수 있는 그런 그 분이 되었다는 거죠.
아멘.
그리고 또 아까 자아가 없다는 이 말도 실은 우리가 자아가 없는 거죠. 우리의 자아가 있다고 하는 것은 비성경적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아멘. 아멘.
왜냐하면은 그 어저께 목사님이 이런 말씀을 했어요. 아담은 오실 자의 표상이다. 그 표상이란 말은 형상이란 말이고 급대가 이런 말인데, 거기에 알맹이가 없으면은 아무것도 아니란 거죠.
아멘.
그럼 우리가 정말로 그 밈 이론처럼 우리가 본받아야 할 그 어떤 것이 없다 그러면은 그 인간은 실은 그냥 그 껍데기만 있을 뿐이지 아무런 그 하나님이 창조하신 목적대로 살 수 없다는 거죠. 그래 우리가 인간이란 과연 무엇인가 하면은 우리가 그 하나님이 만드신 그 모든 그 외부적인 어떤 것에 대해서 자극을 받고 우리가 반응을 하고 하는 것이 이제 그것이 어떤 그 생물학적이든 아니면 또 내면적인 세계든 간에 그것이 바로 인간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저는 이제 우리가 감사한 것은 우리가 끊임없이 이 본받아야 할, 그걸 집단적으로 본받아야 할 어떤 그 밈이, 그 좋은 밈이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 그게 감사하고, 이러한 밈이, 그 밈의 뜻을 내가 이제 찾아보니까 아까 뭐 강의로 들었지만은 그 비유전적인 요소로 그 전달되어지는 문화적인 요소, 이것이 이제 밈인데, 우리가 실은 뭐 생물학적으로는 서로 다르잖아, 그죠? 우리가 생물학적으로 결혼을 하면 아이를 낳으면은 생물학적 유전자에 의해서 전달되어지지만은 그것이 아니고 우리에게 어떤 좋은 문화가 전달되어질 수 있는 그 밈, 이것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이 정말로 이제 참 행복한 것이고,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에게 그 밈 이론을 가지고도 우리 하나님 나라를 얼마든지 설명이 가능하다.
아멘.
그래서 이것을 이제 우리가 젊은이들에게 이제 대할 때 이것을 좀 사용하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린 겁니다. 이상입니다.